안녕하세요. 구현모TV의 구현모입니다. 여러분, 멘붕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이게 멘탈 붕괴의 약자라 그러거든요. 다 들어보셨죠? 한 번 정도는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멘탈, 이거를 국어 사전을 제가 한번 봤어요. 도대체 멘탈이라는 뜻이 뭐냐 봤더니 정신세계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풀어서는 생각하거나 판단하는 정신, 이게 멘탈이래요. 자, 여러분의 <laughs> 멘탈은 어떠세요? 오늘은 이 멘탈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허벌라이프에 이제 여러 이벤트 종류가 있잖아요. 그런데 항상 가을마다 하는 이벤트가요. 이제 지역별로, 그러니까 아시아 지역이면 아시아 지역, 뭐 북미, 뭐 남미는 그쪽, 이런 식으로 지역을 나눠서 미래의 president retreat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조직이 좀 있으신 리더분들이 모이죠. 이번에도 한 2,000여 명 모이셨거든요. 이번에는 이제 대만의 까오슝에서 모였습니다. 근데 이번에 저희가 그때마다 정말 일을 열심히 하시고 잘하시고 모범이 되시는 리더 한 분을 다른 지역에서 초청을 해요. 근데 이번에 저희가 초청한 분이 남미에서 이제 Chairman's Club 멤버가 되신, 남미 베네수엘라라는 나라에서 Chairman's Club 멤버가 되신 아주 젊은 chairman 한 분을 모셨어요. 이제 그분이 후안 미구엘 멘도사라 그래서 이름은 조금 어렵죠. 남미 분이라. 근데 이제 이 사람은 19세, 19살에 허벌라이프 시작을 하셨어요. 근데 그 19살에 이 사람은 대학교에 막 입학한 freshman이었거든요. 근데 베네수엘라 대학이라 그래서 그 베네수엘라 그 나라에서는 최고의 대학입니다. 거기를 전액 장학생으로 이제 입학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머리가 스마트한 젊은 청년이었죠. 아마 한국이라면 서울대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맞아요. 그런 대학에 이제 1학년이었는데 이 사람이 1학년 때 이 허벌라이프 시작을 한 거예요. 처음에는 학생이면서 이제 파트타임으로 한 거죠. 그 나라의 법은 뭐 학생도 다 이런 비즈니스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니까요. 나라마다 약간씩 법이 다르겠죠. 그래서 19살에 허벌라이프 시작해서 지금 45살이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26년간 허벌라이프를 한 거죠. 지금은 뭐 완전히 아주 풍요로운 생활을 하고 계시죠. 지금은 이제 베네수엘라 나라가 정치적으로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미국의 마이애미에서 아들도 셋을 낳았고 아주 아름다운 아내와 아주 행복한 삶을 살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제가 왜 멘탈 얘기를 꺼냈느냐. 바로 이 후안 미구엘 멘도사라는 분이 이번에 그 까오슝에서 이 트레이닝 하는 그 중에 이 멘탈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번에 유튜브에서 하려고 그랬었는데 <laughs> 이분도 똑같이 멘탈에서 얘기를 하시네? 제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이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성공의 시작은 멘탈로부터 시작이 된다. 성공의 시작은 멘탈이라는 거예요. 무슨 멘탈이냐? 나는 성장할 것이다 라는 멘탈이 있어야만 일단 시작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많은 사람들 보면은요, 다 이런 멘탈이 다 있지는 않습니다. 신기하죠? 그러니까 정신세계가 약간씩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데 환경과 상관없이, 이 사람의 백그라운드와 상황과 상관없이 성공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공통점이 바로 이런 멘탈이 있는 사람이 성공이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성장 나는 할 거야. 나는 더 나아질 거야. 이런 멘탈이죠. 그래서 저도 저를 돌아봤어요. 내가 그런 멘탈이 있었나? 옛날에 그렇게 평범한 그냥 직장 생활했고 아이들 돌보는 재활원에서 일하던 사회복지사였는데 내가 이런 성공에 대한 그런 멘탈. 근데 제가 가만히 저를 곰곰이 그때를 돌아보니까 저도 아주 아주 강력한 성장하고 싶고 나아지고 싶은 그런 멘탈이 확실히 있었더라고요. 이게 공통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공이란, 이 사람 표현에 말하면 성공이 무엇이냐? 성공이란 것은 평생토록 프로젝트를 갖고 살아가는 것이다. 어떤 상황, 어떤 결과를 성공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평생 프로젝트를 갖고 살아가는 것 이 자체가 사실은 성공이다. 그런데 이 프로젝트를, 이 과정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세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 배운다, 두 번째 바꾼다, 세 번째 실천한다예요. 엄청 심플하죠? 배우고 바꾸고 실천한다. 자, 그래서 이 후안 미구엘 멘도사가 말한 이 네 가지 포인트가 저는 정말 도움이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그걸 좀 소개하고 싶습니다. 자, 이 네 가지 포인트의 첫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성장할 것이라는 멘탈이 있어야 된다. 1입니다. 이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요, 결과에 초점을 둔다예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이 과정을 중요시하고 이 중간 과정이 중요하다고 말하지만 이 젊은 성공한 사람은 분명히 저희들에게 얘기하기를 이겨야 우승이라는 거예요. 축구하고 비슷하다는 거죠. 아무리 내가 볼을 오래 갖고 있고 아무리 볼을 많이 유효 슈팅을 많이 했어도 이겨야 우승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이 평생의 프로젝트에서 성장할 것이라는 멘탈부터 출발이 되지만 언제나 결과에 초점을 둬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들이 보통 90일 계획, 90일 계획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러면 90일 안에 결과가 뭐냐는 거죠.
1년을 90일 계획을 4번을 반복을 했어요. 그럼 1년 동안, 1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결과가 뭐냐? 바로 이 초점을 결과에 두어야만 된다는 거죠. 이게 두 번째 포인트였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문제를 보는 시각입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과 리더는 문제를 보는 시각이 다르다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작은 문제를 큰 문제로 본다. 그러나 리더는 큰 문제를 작은 문제로 본다. 이 시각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1번, 2번, 3번 여러분 다 아셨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평생의 프로젝트를 갖고 이걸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해야 되는 것도 아셨죠? 자, 이걸 한번 사이클로 바꿔볼게요. 자, 이게 오늘의 결론인데요. 한번 여러분들이 잘 제가 하는 말을 따라서 이해가 되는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문제가 있는 겁니다. 당연히. 또 사업도 문제로부터 출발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가 있는 것부터 모든 것이 출발이 되는데, 이 문제가 있을 때 첫 번째 이 문제로부터 벗어나고 내가 나아질 거다, 성장할 거라는 멘탈로부터 출발을 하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럼 이 문제가 있을 때 멘탈이 중요하다는 거죠. 이 문제를 작게 보는 거죠. 시각 차이가 있으니까 이건 극복할 수 있어. 난 이거 나아질 거야. 난 이거를 분명히 해결할 수 있어. 이런 멘탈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어떤 문제든지 간에. 그러면 이 멘탈로부터 시작이 돼서 그 다음에 세 가지죠. 배우죠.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방법을 배워야 되죠. 그 다음에 나에게 뭔가 바꿔야 될 것을 바꾸죠. 그 다음에 바꾼 것을 실천하죠. 계속 반복해서 실천하죠. 예. 그리고 결과에 초점을 두죠. 그러면 결과에 초점을 두니까 조금 나아지겠죠. 당연히. 그럼 이 나아진 상태에서 내가 또 열심히 실천하다 보면 반드시 문제가 또 옵니다. 문제가 없는 건 인생이 아니에요. 문제가 없이 성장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문제에 봉착을 했어요. 그러면 어떡하죠? 문제를 보는 시각이 다르죠. 큰 문제인데 작게 보죠. 리더들은. 대부분의 사람은 작은 문제를 크게 봐서 여기서 give up이 되는데, 리더의 특징은 이 속에서 큰 문제도 작게 보는 시각이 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작게 보면서 또다시 멘탈이, 정신세계가 다시 작동을 하죠. 아, 나는 이거를 극복할 거야. 이거는 나아질 거야. 나는 성장할 거야. 그러면 그렇게 내가 멘탈이 시작됐으니까 다시 어떡하죠? 배우죠. 또 바꾸죠. 실천하죠. 그러면 또 결과에 초점을 두죠. 여러분 이해하셨죠? 그래서 바로 이 사람이 성공한 요인, 또 저희들이 가르쳐준 이 네 가지 포인트는 뭐냐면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삶의 사이클을 확립을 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이클이 돌아가면서 나는 매일 같은 사이클을 돌아가는 것 같은데 내 자신은 점점점 보다 나은, 보다 더 성장한 사람으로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이 후안 미구엘 멘도사까지 성장을 한 겁니다. 이 19살의 젊은이가. 정말 이 사람의 멘탈이 얼마나 대단하냐면은요. 19살 때 1학년 때였대잖아요. 그 베네수엘라 최고의 학교 그 대학생이었는데 이 사람이 그 학교를 다닐 때 누구를 모집했는 줄 아세요? 자기한테 수업에 강의를 주는 선생님을 모집을 했어요. 학생이. 자기는 대학생이고 여기에 강사로 오는 선생님 있잖아요. 그 강사를 허벌라이프 기회를 알려드려서 모집을 해서 자기의 downline으로 한 거예요. 그리고 이 선생님이었던 그 사람이 Chairman's Club 멤버가 됐어요. 이 사람이 바로 그 유명한 에드가 발바스예요. 이 에드가 발바스의 제자가 바로 후안 미구엘 멘도사입니다. 근데 제자가 자기의 스폰서가 된 거죠. 정말 19살밖에 안 됐지만 이 젊은 청년은 대단한 멘탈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남미에 정말 모든 허벌라이프의 시장을 확대시키고 거기에서 굉장히 많은 Chairman's Club 멤버가 나왔거든요. 자, 오늘은 한 사람의 스토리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렸는데요. 자, 저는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멘탈은 성공이 가능한가요? 한번 오늘 꼼꼼히 여러분의 멘탈, 정신세계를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이 네 가지 포인트를 여러분의 삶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이클로 여러분도 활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가슴 벅차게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의 성공 사이클을 확립해 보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